안녕하세요, 모든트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테슬라 로봇이 공개가 됐습니다. 테슬라 로봇 공개 전에는 이제 대단히 관심을 많이 모았었죠. 왜냐하면 저번 에이아이 데이에서 사람이 로봇 그냥 옷을 입고 이제 거기다가 춤을 춰가지고 우리는 생각이 아, 이렇게 정말 사람같이 이렇게 춤도 추고 할 수 있는 그런 로봇이 나오는구나. 만약에 여기에다가 인공지능까지 입혀졌으면 엄청나게 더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테슬라가 진짜 세계 일 위 기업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희망과 꿈에 부풀었을 거예요. 근데 진짜로 이 로봇을 공개해서 보니까 이 로봇은 거의 걸어다니는 게 아기 수준이고 한 두 살, 세 살 정도 아기 수준이고, 그 다음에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비교하더라도 정말 형편없는 기계입니다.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기계는, 로봇은 보면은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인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춤도 추고 달리기도 하고, 적어도 이런 정도의 로봇은 공개를 했었어야 우리가 테슬라에 걸고 있던 기대, 그리고 천재적인 일론 머스크에 우리가 걸고 있던 믿음, 그런 게 깨지지 않았을 건데, 현재 나와 있는 것은 도대체 뭐 거의 초기 모델이죠. 적어도 이렇게 뭐 공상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로봇이 춤을 추고 자유자재로 움직여야 우리가 믿을 수 있었을 거예요. 와, 정말 주가 오르는구나. 지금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는 이런 기계들이 있죠. 이렇게 적어도 이 정도는 나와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정도를 겨우 만들어 놓고, 어, 우리들한테 공개를 했는데, 우리는 명확하게 따져야 됩니다. 여기서 투자에 들어갈 것인가 를 생각해 봤을 때 제 생각은 아니요. 적어도 보스턴 다이내믹스보다 관절이 더 잘 움직이는, 아까처럼 뭐 덤블링도 뛰고 그 다음에 달리기도 하고 사람처럼 총도 겨누고 댄스도 하고, 근데 그 정도는 나온 다음에 지금 full self driving을 뭐 적용을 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full self driving이 적용이 되면은 그나마 좀 나을 수도 있겠어요. 그렇지만 full self driving도 아직 이 성공이 완벽하지 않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대해서 논란이 많이 있죠. 어, 일단은 이 월가에서는 이런 점 때문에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죠. 다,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월가에서는 이거 단지 주가 띄우기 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금 아직 이 기계로는 뭔가 작업을 하거나 뭐 단순 작업 한다고 뭐 이만 달러 밑으로 만든다고 했는데 아직은 좀 불완전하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기에는 이 로봇만 보고 투자하기에는 위험한 감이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 로봇을 결론, 이 로봇을 보고 투자할 때는 적어도 현재 나와 있는 보스턴 다이나믹스보다 더 높은 그런 더 차, 어, 관절이 더 잘 움직이는 그런 로봇이 나왔을 때 한번 투자 생각을 해보자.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